아직도 조회수 많은 학과시험으로 필기시험 공부하시나요? 2025년 개정됐습니다. 이제 조회수보다 최신판을 보셔야 합니다. 1종과 2종 보통면허 준비하시는 분들이 공통으로 공부하실 수 있는 문제은행, 우리 같이 공부해볼까요? 다음 중 도로교통법상 원동기 장치 자전거의 정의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배기량 115cc 이하의 원동기를 단차가 전기를 동력으로 하는 경우에는 최고 정격 출력 11kW이므로 정답은 3번입니다. 다음 중 이륜자동차 운전 경력은 제외하고 도로교통법상 제1종 대형면허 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기준은 문제가 1종 보통이 아니라 1종 대형면허인 점에 주의하시면 됩니다. 정답은 4번. 운전 경력이 1년 미만인 사람과 19세 미만은 1종 대형 면허 시험에 응시할 수 없죠. 도로교통법령상 해외 출국 시 운전면허 적성검사 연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운전면허증 갱신기간 이전에 미리 갱신하거나 서류를 첨부해서 연기 신청서를 제출하면 되니 정답은 2번. 도로주행 시험에 불합격한 사람은 불합격한 날부터 며칠이 지난 후에 다시 도로주행 시험에 응시할 수 있다. 괄호의 기간의 기준으로 맞는 것은 정답은 2번. 도로주행 시험에서 떨어지고 3일이 지난 다음 날부터 응시할 수 있다. 착한 운전 마일리지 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치 않은 두 가지는 범칙금이나 과태료 미납자는 서약할 수 없고 서약 실천기간 중에 교통사고를 발생하거나 교통법규를 위반했어도 다시 서약할 수 있으니 정답은 3번과 4번. 원동기 장치자전거 중 개인형 이동장치의 정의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 정답은 1번. 등반 각도는 규정되어 있지 않죠. 도로교통법상 개인형 이동장치의 기준에 대한 설명이다. 바르게 설명된 것은 개인형 이동장치란 원동기 장치 자전거 중 시속 25km 이상으로 운행할 경우 전동기가 작동하지 않고 차체 중량이 30kg 미만이어야 되고 전기로만 아니죠. 페달 플러스 전동기 동력으로 움직이는 자전거를 말하니까 정답은 4번. 다음 중 벌금 이상의 형이 확정된 경우 운전면허 취득 결격기간이 2년에 해당하는 사유 두 가지는 정답은 1번과 2번. 무면허 운전을 3회한 경우와 면허시험에 대리응시한 경우에는 운전면허 취득을 위한 응시를 2년 동안 하지 못합니다. 도로교통법령상 제네바 협약 또는 비엔나 협약 가입국에서의 영문 운전면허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국가마다 상이하긴 하지만 대부분 3개월 정도의 단기간만 허용하고 있으므로 정답은 2번이죠. 도로교통법상 원동기장치 자전거는 전기를 동력으로 하는 경우에는 최고 정격 출력 몇 이하의 이륜 자동차이다. 괄호의 기준으로 맞는 것은 정답은 1번. 최고 정격 출력이 11kW 이하여야 합니다. 2025년 최신 개정판으로 공부하는 운전면허 필기시험 우리 또 봐요.